e s p changing. I'm going to go. i 아 g 똑같아, 똑같아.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i n g to go. I'm going to go. I'm g o i 여기 to go. I'm going to go. I'm g o i 죽었어. 아, 아 걸렸어. 거길왜 거길 들어가? 걸렸는데. 아... 거기서 총알이 안 맞냐? 아... 결국 해맨다라 의미라고. <laughs> 싸울 때는 삼정모 좀커달래 네, 알겠습니다. 이는 <laughs> <저는 원래는 웃음> <싸우는 정도인가? 웃음> We just the and take them back to the Sounds like a plan. Anybody got anything to smoke? Nah, I'm out. This joke and penguin went to war. It's getting harder and harder to get what you need in here. <laughs> I know what you mean. Maybe Penguin's crew's got some. Guess we could find out after oh, we kill them all. Yeah. Yeah, hurry. 여 o d e 일 e r y 일 n e get your h a 일 d s o 일 e 어 h 일 r e 제일 싫어! 제일 싫어! 제일 어 제일 싫어! 제일 싫어! 어 자존하는. 전부 다 빨빨했어 리 여러분. 제 착기자. 그 야잖아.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걸로. 거저 닥쳐. 닥쳐버려. 오늘 처음 오시는 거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진짜 그 다른 방법이었어요. 네, 그 시간 차가 약간 있기 때문에. I'll blow their they try to get out. And then what? We just grab Freeze and take him back to the Joker? Sounds like a plan. Anybody got anything to smoke? No, I'm out. This Joker, went to war, it's getting harder and harder to get what you needed here. I know what you mean. Maybe OK? so, brook i so <laughs> find like <ta mansionleme> <stroks> out <.arı> <three. wh robecupe> <them>. <Babylon played> 팔 어떤 걸로 하더라? 근데? 팔, 팔, 음. 오케이 오케이. 고 됐어. 나왔다. 나왔어. 뭐? 뭐야? 아, 에, 뭐야? 아, 트 잡고. 아, 뭐야? 그냥 이거잖아. 아, 여기 중요하지 않는데. 아, 이게 아니잖아. 이게 길이 아니었어. 카운터 체인지야. 누가 믿고 맡길 수 있다고. 아! 아! 여기 중요하지 않군요. 아, 아, 저기 중요한 줄 알고. 자, 일단 건져놓으세요 그러면 기다리시면 언젠가 트위치 창을 봅니다. 어딨어? 그러면 길을 어떻게 찾는 거야? 밑으로, 밑으로 아예 내려가야 되 나보다. 아 m 밑으로 가 e 되는건가 e y o u e e i m 아이 t s y o u g o o t e s a n 이 충격기. 이로하는거거이이 악몽. w h 인가 Leave b 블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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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렇게 많은 거야. 이게 좀. y o

We just grab freeze and take him back to the Joker. Sounds like a plan. It's the back. 아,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This bastard's got everything. Where's he gone? 정기총으로 어? 문을 열래. 정기총으로 문을 열라고요? 문이 어딘지도 아직 못 찾았어요, 근데. I've got this way What? Hey! Over here. Now I found someone. This is no good. He won't wake up. He's making us look stupid. How's he doing it? Leave them. We've got more important things to be looking out for. What's wrong? Too scared to show yourself. that man's back. Ah! Some some kind of smoke. Ah, what you get All prisoners must surrender themselves. He got away. use some kind of smoke. Why you came on tice or something?

어, 여기도 있네? 아, 그냥 저거는 저거 먹는 거잖아, 그죠? 다 왔대, 다 왔대! 다 오긴 뭘다 와! I'll find you. Can you hear me? I'll find you. It was a cheer zone. This game was so good, but I saw heart control. u t i s a w a h o t o t 문이 왜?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지도에도 안 뜨잖아. 몰라 그런가. 그럼 음, 어떻게? 야너 에너지도 별로 없네. 나오래아 여기서 한층 내려가면 전지총으로열수 있는 문이 있대 여기서 내려가봐. 전지총으로열수 있는 아예 죽여. 어? 빨리 빨리. 아, 아! 문 앞에 두고 못 찾고 있는 거래 지금. 아, 못 찾았어. 뭐야? 오빠가 해. 아, 어, 다리야이거나 봐봐. 자. 시점 반전. 어티 이거 바꿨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어야이야뭐 You two keep trying to get in. I'll blow their faces off if they try to get out. And then what? We just grab and 전투가 어려워서 그 like 어, 죽여야 되는 거 아냐? 아니야? 아니야 어디 어디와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왜 여기서 내려왔어? 처음 시작한데 다시 가봐 여기 어딘데? 처음 시작한데 어디야? 여기 여기로 가면 되잖아. 여기 앞에. RB r 비 뜨잖아. 여기 통 통. 아유 성 같은데 여기야. 아 저기로 가라고? 아, 그래, 여기 밑에라고. 여기 밑에라고. 가자. 자, 이러면서 죽여보자. <laughs> 의리로 결혼. 좋아. 아, 의리로 결혼했다고 어제 우리 방송에서 얘기했나? 어, 왜 무서워? 알비 눌러 바로. 눌러 알비 눌러. 알비 역시 맞다. 아 뜨면 알비를 바로 누르라고 뜨면. 여기서 여기서 올로가야 돼. 그 위치야? 어. 여기구나. 애들 엄청 많아. 탐정 모드로 해서 애들 몇 명이나 봐. 탐정 모드가 뭐였지? 응. 누군가? <laughs> 캐니 부 걸으면서 걸어다니자. 아 거긴이라고 하셨는데.

예. 어쨌든 간에 걔가 문제가 아니고 스테이타운이 뭐야? 알지? 어? 아, 알지? 맞. 빨리 야. 올라가. 올라가라고. 알비, 아이 R, 아이 B! 또 눌러. 너면 뜨면 누르면 되잖아 여기 뜨잖아. 누구 버라이드 시켜라는 거저 앞에 있는 애들? 아니야. 요 밑에 문이 있다는 거 아니야? 요 밑에. 밑에. 그렇죠. 아, 그래요. 의리 있는 여자를 만나야죠. 자. 바닥에 빗금으로 페인트 쳐져 있는 층으로 가시면 그층에 전기로 여는 문이 있대. 자. 바닥에 페인트 있는 층. 저기 빗금 쳐져 있는데. 아, 저거? 으로 어. 가고. 방송이슬퍼집니까 <laughs> 여기서 없는데? 죠 oh, 원래 사람도 다의리가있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명인데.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안 돼. 두 명이라고 안 된다고. 됐다. 해! 지상 태클. 한명더 문문문 so. 문. 문, 앞에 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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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어디 문 전기로 열수 있는 문 어디 있지 전기로 여긴가아여긴가 아, 보다 이거 위에 봐봐 아 이거다 이거다 여기서 어 그걸로 뭐. 원격 전기 충격기로 RB랑 RT 움직여 여기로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RB 자 아이비가 위로 올리는 거 같은데, 아이 내려간다. 그죠? 안 죽인다고, 총은 안 쏘지만 죽도록 패죠. 그걸못 들어가나? 이거 어떻게 해? 내려가면 안 되나? 아이씨, 안 들어가지? 어 어떡해? 어떻게? 그래야 돼. 슬라이딩 아문못열서문 아. 열어 슬라이딩 슬라이딩. 됐다. 그래 됐다. 그야 돼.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아유 주조개랑 전화벨 소리 텀지 2 0 m 아 여기다 이거 이거 해야겠다. 총 다시 바꿔야겠다. 바꿔 바꿔. 포카젤 어 이걸로. 뿌려. 뭘 뿌려? 뭘로 누르? A T. 하고 R B. R B? 어. 아, 가가지고 A T 누르고 R B야. A T 누르고. 어, 그 상태에서. 저. 하나. 어떻게? 다 이건 됐죠. 됐어요, 됐어요. 레벨업. 그럼 투장갑 올릴까? 강탄장갑. 강탄장갑 해야 돼. 전화벨 소리도 사이드 미션이에요? 아 무시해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벨 무시기. 어떻게 대하네. 아 전화벨 소리 무시라. 무시야. 무시하. 아, 이거 거리 줄이는 거 무시하래. 열 길로 가는 게 아닌 거가 봐. 여기 이 길이 아니야? 어? 모르겠어. 일단 일로들어왔으 들어왔잖아. 다시 다, 다시 나가봐 그럼. 나가서 뭐 왼쪽 길이랑 뭐 어디였나? 왼쪽. 아수 있구나. 응. 문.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걸... 해 네. 그래. 아, 네, 너, 알겠습니다. 너, 건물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 그떻그 어, 아, 이걸로? 어, 아무. 방에도 A. 누르고, 누르고 기뭐라는 거야. 예. 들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나는 되잖아. 너는 왜안 돼? 어 몰라. 나는 되잖아. 지감시 경찰했어. 제가 안 좋아하는 경찰했어. No problem. I listen up. Boss wants this place held tight. No one in or out. You see one of Joker's crew wasted. What about Batman? Kill him too. Just like that. Just like that. Just like that. 저쪽 2위 고 저쪽에 많고 아 엄청 많네. 위아위 1위 1위 이위 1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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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어. 자 올라가는 거야. 아 출구... 이건 출구고 여기서 미스터 프리즈를 찾아 치료제를 획떡 미스터 프리즈가 어디있있까 요. 여어 자자자, 오, 공같은 이비와 솟아라. 예. Oh, yeah. right. yeah. oh, yeah. right. 이쪽이 아닌가요? 그다음 <laughs> 시 경찰서. 자. 모래도 뭐많 많아, 많아요 이거. 와, 이게많아 지금 올라왔죠? 와 맞네 엄청많네 얘들 어떻게 해야 될까? 저 뒤를 하나씩 쳐야되는데 그때부터 칠까? 근데 임.. 임.. 임 임키앤님이 어 아. 방송 보는데 조금 어지럽네요 하아좀 어려.. 어지러우세요? 참고란하군요 큐님! 어, 큐! 큐님 안녕하세요 큐님 안녕하세요. 자, 거의 지금 그 방송 막바지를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늦게 오셨네요. 그렇지만 반갑습니다. 얘들을 죽여야 되는데. 얘들을 죽여야 되는데 말이야. 어디서 죽일까? 얘가 안떠 이고. 자, 클라이식이다. 또 어디로 가야 되는? <laughs> <laughs> 어디 킵트오오 마저. 어와 1칸만 보자. 어 셔. 아, 너대로 와. 네. 안 돼. 아, 뭐야? 네. 어, 대 없어? 어, 담대 없어. 저기 어, 있잖아. 뭐가 없어. 아, 안 보여서 그렇지. 그렇어런데앉을때는 상황이 되다고 그냥 아무나 때려. 아무나 때리면 안될 거야. 연막탄 투하 연막탄 <laughs> 투하 아. 아! 뒤에 있잖아! 음악탄 투하했어! 아, 죽어간다 라 풀어봐! 풀어봐아! 아, 있어 봐아 안 보이잖아 제대로 화면 안 보이잖아 씨 바로 뜬다음 해야지 뜬다음 아, 한 바퀴 한 바퀴 신문 해야지 어, 신 왜 내려가서 해야 되는 거야. 내려가야지 풀어 줘 LB를. 신문해. 와이 와이!! 신문이다. 왜 h e r e s Freeze? f r 이가이 데리고 있어. 아, 그 자를 잘라버려. 유지연이란 유지연. I'm sorry, Mr. Cobb. 유지님 He made me t e 아, 랑, 유, 유 없이스 게임. 러? 없디스 게임. 아니, 히, 히, 하, 없스 아, 유가스. 야, 위트. 방문을 팀원으로부터 미스터 프리즈를 구출. 지도, 지도에 떴어. 어, 어디로 가? 미스터 프리즈. 출구 일단 나가야 되나? 그지? 아, 어, 나가야 되나보다. 그기서 왼쪽인가? 펭귄한데 가되나 보다. 오른쪽으로 와야겠다. 아, 출구, 출구. 어, 오른쪽으로 삥 돌아야겠다. 자 신문에서 불기에도 길은 못뭐 찾죠. 좋은가? 신문은 했지만 길은 찾지 못했죠? 그기서 왼쪽으로 가야겠다길잘 찾네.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아. RB. 아니, LB. 해가지고 끌수 있는 뭔가를 찾아봐. 가스를 끄는데. 그 어. 그걸 왜 해? 딴거 있어? 다딴데 둘러봐봐. 아 없어. 아니 딴데 둘러보라고 뒤에도 있잖아. 뒤는 안 봐? 뭐가 있을 거 아니야. 아이. 용아 소화 도와... 아. 아닌가 그럼 불을 끄는 건데잖아. 어, 걸었다. 아니야, 닌데 아니야. 그럼 그래, 뛰어가 볼까? 안 돼. 슬라이드 하기안 돼잖아. 아예 안 돼. 아 괜히 다 읽기만 했잖아. 자, 반대쪽으로 돌아가자 저쪽으로 가도 왠지 이런, 이런 함정이 있을 것 같은데. 이쪽인가 제발이요! 총도 맞는, 총도 막는 배트맨 이 저런 가스도 못 맞는다니 말이 되나요? 황이가 무서워요. 저 가고 오른쪽. Yeah, good game. Just long, know ah, is it a long? It takes me several days. Oh shit! Hey, Alfred. Alfred. Have you there, Yejun. Mr. Three, were the GCPD there were complications. Penguin got yeah. uh. Freeze and trapped GCPD i If i have heard the on I'm in a police building. Cobble pots obviously bribed some official giving <Direther> of the lock structures. I'm downloading <Kimhaus> like <Name> the unlock. can hacking, 잠깐만, 잠깐만. 어, 탐정 이건가? 사용해서 뭔가 어, 아, 여기다. 알았다. 누구다? 그지? 어. 암호해독기. 암호해독기. 그거다. 자, 암호해독. 암호해독. 뭐야, 이거. 어, 뭐야. 수정. 와, 한국말로 막 써진다. 와. 조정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이거 뭐야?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뭔가 아이씨. 아는 단어가 나오면 멈춰야 되는 건가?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글자들이 회전을 멈출 때까지 천천히 돌리면서 암호걸 해독. 천천히. 천천히. 아이씨! 아! 결과가지 아, 해부 결과 이거 내뜨고 해부, 해부, 해부 결과의 발표. 발표 해부 결과의 발표 그래서 왔다 왔다 올라가서 옆으로 올라가서 오예와 yeah. 잘한다 잘한다 나왔다 네 잘한다 이제 오 얼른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뛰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아래쪽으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아까들 아, 왔던데아 여기가 아니구나여기아위구 아, 여기아맞다여기아전기전기가아다 아, 여기가 다 아, 가지고 아, 이비가들또있 아, 수도 있잖 아, 여기아 아, 자, 저 어디로 가라, 우리들아? 자, 동물관? 엄청 멀어. 헉! 저 가운데로 맞춰놓고 막확확 날라다녀야지, 뭐. 어, 으쨔 마음 날라다니지, 뭐. 자, 높은 곳으로 가자. 어, 그 이거 날라다니는 건 내가 할래. 내가 까 알았어 좋은 것만 내가. <laughs> 자. 자, w i t 로 가야 되는 거 어, h e r m e t 아, 이쪽은 안돼같고 신나는 거 하는 구만예야 건물이 yeah. 들어갈 때까지 또한 번의 고난이 또 있다고요. 져져 져.

I thought we were goners for sure. So, what the hell happened back there? Must have been the penguin. figure he'd wire the street to blow. Yeah, he'd be looking like that. That's it. I'm gonna kill that ugly midget. Yeah, wait in line. Then let's get yeah, in it. Yeah, well, we just need to figure out if he's left any more surprises for us. he think there's more bombs? Who knows? Screw it. Let's just wait here and see what happens next anyway, there will be plenty of the line up the pinkish and the cobblepot. How much time do have left? I do There's got to be a way out. Looks like Pink was making his move. I thought this making his and just to make things a little bit worse, Batman seems to be an idiot too. So, so, the last time I saw Batman, I was like, I think